안녕하십니까. 삼천리이브이 BYD 목동전시장 최문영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수도권에 계신 고객님들 그리고 또 지방에 계신 고객분들께서 전시장에 방문이 어려우실 경우에 그 카탈로그 인쇄물 버전을 혹시 우편으로 보내줄 수 있냐고 많이 물어보셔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이 영상 밑에 댓글에다가 비밀 댓글로 성함, 연락처 이제 받으실, 우편 받으실 주소를 남겨주시거나 혹은 유튜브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로 남겨져 있는 제 명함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성함, 연락처 받으실 우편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종이 카탈로그, 그리고 이제 저희 삼천리에서 준비한 아토쓰리에 대한 일부 자료, 그리고 저희 삼천리 이브이의 일반 정비, 사고 수리 모두 가능한 서비스센터 세 군데 이렇게 위치까지 조감도와 함께 넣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네? 어, 네. 빠질 뻔했네요. <laughs> 선물도 있어요. 만약에 신청해 주시면 보내드릴 때 같이 친환경 에코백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수량이 한정 수량이라서 다 못 보내드릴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